네, 그럼 하반기 설명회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반기 설명회는 이제 칠, 팔월 문제풀이반이랑 어, 그다음에 실전 모의고사 구월, 시월, 십일월 어, 그 모의고사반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드려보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어, 저희가 이제 익힘책이 있고 원래 책이 있는데 익힘책에서 필요한 문제들이랑 그다음에 어, 작년, 재작년에 어, 봤던 이제 모의고사, 실전 모의고사에 있던 재밌는 문제들, 네, 그런 걸 기준으로 해서 어, 문제풀이반을 일단 진행을 할 건데, 물론 이제 과목별로 계속 진행을 할 예정이고, 어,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하프 모의고사를 진행을 했었는데, 어, 하프 모의고사 형식으로 어, 이제 쪽지 시험이라고 그냥 말씀을 드릴 거지만, 어, 어, 일단 매주 시험을 어, 간단하게 진행을 하고 공부를 잘 해왔는지 안 했는지 뭐 그런 걸 판단하는 어, 그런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반이다 보니까 그 각 과목마다 어, 문제풀이를 진행을 할 건데, 작년에는 기본이론반에서도 이제 문제풀이를 엄청 많이 진행을 해서 진행을 해봤는데 너무 이제 힘들어 하시는 경향들이 좀 있어서 어, 요번에 이제 좀 문제풀이반의 형식에 좀 맞춰서 문제풀이반 때 문제를 좀 많이 풀게끔 어, 세팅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이산, 현, 이산부터 현대까지 뭐 이제 주 메인 과목부터 쭉 해가지고 어, 그 서브 과목까지 다 케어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매주 시험이라고 하는 거는 너무 어려운 시험은 아니고 그 각 과목에 대한 공부를 좀 해오시고 문제풀이 반 때 할 그 내용들에 대한 공부를 잘 해오시면 네, 거기에 해당하는 시험을 예, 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시험을 보고 예, 과목별로 이제 문제풀이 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질 거고, 이때 문제풀이 할 때는 사실 내용 정리는 당연히 어, 해야 돼서 내용 정리를 가볍게 하고 그다음에 문제풀이를 진행하는 식으로 어, 진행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어, 전 과목에 대한 문제풀이반을 어, 진행할 거고, 기본 이론반에서는 제가 위상수학에 대한 거 진행을 안 하는데, 네, 그거는 유튜브에 이제 강의가 업로드 돼 있어서 잘 안 하는 거고, 어, 거 문제풀이반에 해당하는 내용은 어, 위상수학도 이제 같이 진행을 하는 거니까 그건 진행될 거냐 안 될 거냐 이런 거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진행을 할 거니까. 아, 그래서 이제 칠, 팔월 동안 문제풀이반을 어, 진행을 하고 이제 구월부터 네, 나, 남은 기간 동안 어, 뭘 진행을 할 거냐라고 하면 이제 실전 모의고사반을 어, 진행을 해요.
네, 실전 모의고사는 매 시험 형식으로 에이비형을 어, 다 보시면 된, 아, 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시험 시간에 맞춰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어, 에이비형 통합시험을 어, 진행을 하게 돼요. 네, 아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수학교육론 강사분이랑 저랑 아예 팀을 짜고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제 실전 모의고사 반 때 수교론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니까 어, 이제 수학교육론 강사분이랑 같이 제가 풀이를 진행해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풀이가 아니, 시험이 끝나고 나면 이제 풀이 진행이랑 질문 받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근데 이때는 이제 어, 칠, 팔월 때도 물론 질문을 하실 수 있는데 수업 끝나고 어, 이때는 이제 조금 많이 급해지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질문 받는 시간을 최대한 많이 해드리려고 어, 생각을 하고 있고, 아, 여기서는 그냥 저희가 볼 수 있는 전범위 내에서 비슷한 유형들을 계속 뽑아가지고 어, 새로운 문제들로 계속 출제를 해서 한 칠 회, 팔 회 정도의 어, 시험을 볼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런 식으로 실전 모의고사 반까지 마무리 짓고 어, 총정리 내용이 끝나면 이제 시험을 보러 들어가시는 어, 상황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제 하반기 때는 이렇게 칠, 팔월 문제풀이 반이랑 실전 모의고사 반이 운영되고 있다, 될 거다, 이렇게 아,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매년 이렇게 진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뭐 색다르게 느껴지시는 분, 부분보다는 뭐 매번 이렇게 반복되는 부분으로 느껴질 수 있겠지만, 문제들에 대한 구성 자체를 좀, 어, 좀 다양하게 할 예정이어서 그렇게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반기 설명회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수학교육론 어, 하반기 설명회도 같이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